때는 되게 원초적인 돈이 없는 변태적인 인간.
우와.
<laughs> 진짜 쉽지 않네.
<laughs>
I wanna keep you close to me. All of my sins heading out to you and I let you to dance when you feel like doing. I really would, yeah.
아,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
알틱씨. 잘 지내셨어요?
네.
자기소개 먼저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뭐 이름, 나이, 뭐 사는 곳 등등 해가지고.
저는 딕키즈에 있는 알틱이라고 합니다. Art directing을 맡고 있고 producing도 하고 있고 보컬도 맡고 있고.
아, 뭐 되게 많이 하시네요, 보니까.
네.
그러면 뭐 요즘 근황은 좀 어떻게 되세요?
개인 작업과 그리고 compilation 앨범 producing에 힘을 쓰고 있습니다.
되게 노잼캐 상이거든요, 이게 상이. 제가 관상을 좀 볼 줄 아는데 이거는 진짜 인생이 재미가 없어요.
아, 그렇습니까?
그냥 보면 이 올곧은 눈썹과 저 작은 눈, 큰 코, 목 주름.
당황스럽네요. 큰 코, 목주름, 오케이.
저 목 주름이 많은 분들이 대체적으로 재미가 없었어요. 알틱이라고 소개를 해주셨어요. 그 본명을 숨기시고, 본명을 숨기시는데 또 뭐 이유가 있으세요?
네. 제 본명으로 알게 된 관계의 분들과
어, 저 또 이제 알틱 씨 본명을 알거든요. 아, 너무 안 어울려요.
고마워요.
네.
<laughs>
<laughs> 그럼 알틱의 이름의 뜻이 좀 알 수 있을까요? 뜻?
너는 이름이 너무 얼굴이 화끈거리게 한다 하면서 새로운 이름을 만들어 봐라 라고 해서, 아, 그럼 내가 좋아하는 게 뭐가 있을까 해서 아트와 antique과 뭐 테크닉과 이런 요소들을 합쳐서 알틱이라는 이름이 나왔습니다.
아, 알겠습니다. 상당히 뭔가 그냥 기분 탓인지 모르겠지만 이제 알틱 씨 볼 때마다 참 사람이 야리꾸리해요. 네.
야리꾸리하다고. <laughs> 너무 좋은 말이에요.
<laughs> 네. 하고 계신 이 직업에 관한 소개와 일을 하게 되신 이유에 대해서 또 설명해 주세요.
우선 art director라는 포지션에 있어서는 딕키즈의 의도나 평소 모습들을 정돈하고 가공해서 대중들이 우리의 의도를 확실하게 파악할 수 있게, 프로듀서는 음악적인 언어로 얘기를 하는 사람이 되겠고, 보컬은 조금 더 개인에 집중된 의도를 표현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아, 여기 또 보면 이제 알틱 씨 이거 artwork도 이렇게 다 띄워놨거든요. 한번 여기 보여주세요. 제가 이 앨범 되게 좋아해요.
저거에 대한 behind story를 얘기를 하자면요, 너무 힘들었어요. <laughs> 이제
그럼 또 그림도 잘 그리시는지.
못 그리진 않는다고 생각합니다.
어, 그러면 언제부터 그러셨어요?
입시로 시작한 거는 고이 때부터 했고요.
어, 그럼 이불의 그림은 몇 살까지 그려보셨어요?
본인 이불에 그리, 그리길 원하시는 건가요?
다음 <laughs> 질문으로 넘어갈게요. 신념과 또 그에 대한 동기에 대해서 좀 말씀해 주세요.
최대한 솔직하고 하나의 트렌드와 제 색깔의 적절한 비율이 섞이도록 하는 게 제 신념이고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.
동기도 말씀해 주세요.
하는 게 재밌더라고요. <laughs>
그죠? 그게 정답이죠. 뭐 하는 게 재밌으니까 워낙. 진짜 쉽지 않네 이 사람. <laughs> 네. 그래픽 요소와 손그림 등 뭔가 선호하는 방식에 대해서 어떤 걸 좀 선호하시는지.
공간을 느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어요. 콜라주가 됐든 페인팅이 됐든 레이어 사이사이의 공간과 그 안에 따뜻함이 됐든 차가움이 됐든 그런 온도와 질감들을 느끼길 바랬습니다.
어, 진짜 뭔가 변태 같네요. <laughs> 답변이 되게 디테일하게 변태 같았어요.
고마워요.
평소 작업에 대한 영감을 좀 어디서 받아오는지.
대화에서 많이 받는 것 같아요. 친구와의 대화일 수도 있고 가족이나 사랑하는 사람이 될 수도 있고 남의 여-, 대화를 엿듣다가 떠오를 때도 있고요.
친구에 대해도 있겠고.
<laughs> 되게 변태 같은데 잘못 얘기했다.
아, 그러니까요.
큰일 났네.
나는 작업이 제일 잘 되더라 하는 그런 장소 있었나요?
저는 일단 집에서는 작업이 안 되더라고요. 집에서는 뭔가 쉬게 되고 늘어지게 돼서 이곳저곳 카페를 이동하면서 작업을 하는 이유는 제가 단순히 연습실이 없어서이고요.
음, 어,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아요. 맞아요.
<laughs> 그 빈곤함을 <clears throat> 라떼 한 잔으로 해결을 하고 있고,
나의 어떠한 영감은 라떼에서 온다. 상당히 원초적이네요.
네, 돈이 좋아요.
지금까지 인터뷰를 봤을 때는 되게 원초적인 돈이 없는 변태적인 인간.
우와. <laughs>
<laughs> 작업의 최종 목표.
제가 인정하는 프로들한테 무서운 신인이다라는 얘기를 듣는 것이 목표입니다.
음, 아, 너무 좋은 말이네요. 그럴까요? 되게 무서운 신인이 돼야 될 텐데.
그러게요.
뭔가.
신인이 무섭네요, 그냥. <laughs>
<laughs> 아, 이번엔 뭐 저가 역으로 질문 아, 받는 건데, 알틱의 특이점. 그 알틱은 모션이라 해야 되나? 뭔가 움직임이 변태 같아요. 말할 때 이렇게, 이렇게 말하거든요. 약간.
그루브가 있네요.
네, 약간 아 그루브는 또 아니에요. 플라나리아 마냥 약간 이렇게 흐물흐물 되시는 거하고 특이점? 뭐 저만 아는 건 아니지만 목주름도 참 인상적이고, 전 그래서 알틱 씨를 처음 봤을 때 되게 아, 저 사람 거북이 같이 생겼다 이런 생각 많이 했거든요.
어.
<laughs> 마지막 마무리 소감 카메라 한번 보시면서 말씀해 주세요.
이제 제가 원래도 말이 많이 없는 성격이기도 하고 노잼으로 박힐까 무섭긴 한데 전 되게 재밌었거든요. 처음 있는 자리라서 다음에 또 좋은 계기로 만나 뵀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 알틱이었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 아니요, 참 재밌었어요.